838번 설명하겠습니다. 838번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일단 주기부터 먼저 판단을 할게요. 주기는 여기가 이제 이 탄젠트 그래프는 x equal 0 기준으로 해서 이런 대칭적인 특징을 갖고 있죠. 이렇게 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해당되는 게 그림상으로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하, 원점에서 얘는 이쪽으로 왔으니 평행이동한 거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되고, 이 반복이 되는 요 구간이 주기인데 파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파이 하니까 주기가 2파이가 되고 탄젠트의 기본 주기는 파이고 절대값 b로 나누면 b는 2분의 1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 위치가 바뀐 걸로 봐서는 x축으로 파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이동한 거라서 x 대신에 x 마이너스 파이, y 대신에 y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해서 이렇게 간단히 구하고, 이러다 보니 c는 파이가 되고 d는 2가 됩니다. 여기 2예요. 2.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분의 3파이를 대입한 게 4라고 하니 2분의 3파이 대입을 해서 결국은 이제 아까 다 나왔죠? C랑 D 그리고 B도 다 나왔어요. 그래서 A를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가 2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답이 3번 다 곱한 거는 2파이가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